백령도 가리비는 제가 직접 따기 때문에 양식 가리비하고 전혀 그 차별성을 두고요. 가리비도 제가 직접 오늘 따온 겁니다. 비단 가리비 뚜루뚜루 싱싱한 가리비 뚜루뚜루루 비단 가리비 짱인데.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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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걸 직접 물질에서 따오신 거예요?
예.
네, 오늘 아침에 새벽에 갔다 온 겁니다.
아, 전 이제 모닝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 저희가 백령도 비단 가리비를 솔직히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와, 조개 모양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비단같이 옷을 입었어요.
아, 특이하네.
아, 노랗게 돼 있구나.
이거 지금 이렇게 아까 내렸으니까 그러는데 여기 옷을 입으니까 비단같이.
아, 비단 옷을
그러니까
비단같이.
입었다.
노랗구나.
바닷속에 들어가면 참 이쁠 것 같아. 노란색에 이렇게 돼 있으면.
바다에서는 너무너무 이뻐요, 바닷속에서.
아,
그쵸.
물속에 들어가면
반짝반짝할 것 같아요.
예.
가리비 같은 경우는 이제 18m, 25m 사이에서 바닥까지 들어가서 이제
그래서 이게 캐기가 어려운데.
돌에 딱 붙어 있어요.
그렇죠.
딱 손으로 잡아당겨요.
별다른 기구가 있는 게 아니고 손으로 다 잡아 뜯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아, 일일이 하나씩 다 잡아뜯어요?
예, 하나씩.
아, 근데 저는 남자분이 하는 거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해남이신가 보다.
네, 해남.
그렇죠?
마을에는 해남이 많습니다.
그러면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저희 장모님이세요.
아, 어머님이 아니고 장모님이세요?
예. 예.
아니, 장모님하고 사위하고 같이.
예.
와, 이 대박이다.
아, 야, 이게
나
같이
쉽지 않은
하시는
예,
잠수도 같이 하고,
관계인데,
쉽지 않죠.
예.
근데 닮으신 것 같아요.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아드님처럼, 그렇죠?
예.
쉽지 않은
예,
잠수도 같이 하고,
관계인데,
쉽지 않죠.
또 내가 또 선장에서 또 우리 또 애 아빠는 또 물속에 들어가고, 어떤 때는 내가 물속에 들어가면은 우리 또 사위님은 또 선장해 주시고.
아, 오늘 어머님 쉬시는 날이신 것 같아요.
아, 교대로 이렇게 해주시구나.
이렇게 물이 하나도 안 묻어 있고.
아니에요.
네.
바다 갔다 온 지가 오래돼가지고 다 마른 거죠.
바다에 갔다가
오면서 말라구나.
예.
아, 제가 제주도에서 한 3m 정도 이렇게 물질을 체험하려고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네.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 고생 많으시겠어요.
3m 들어가기는 힘들지.
우리 나잠으로도 한 17m까지 들어가요.
17m를.
17m요?
나잠이 그냥 들어가시는 건가요?
호흡기 안 물고, 예, 그냥 이제
예, 지금은 나이가 드니까
아, 17m.
맨몸 이제 하는 건데,
와, 힘든데. 그럼 지금 어머니께서는, 장모님께서는 물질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우리는 던지는 17m.
나는 초등학교 뭐 3학년 때부터 했어요.
초등학교요?
예, 우뭇가사리
그럼 몇 년이야?
네, 의문가사래.
매다가 이제 그거 팔아서 공책도 사고, 예, 연필도 사고 그러면서 초등학교 다녔어요.
이야, 그럼 바다가 공부를 시켜주신 거네요.
네, 평생을 이제 바다에서 사셨다고 보시면 돼요.
아, 바다와 함께 그냥 평생을
네.
50년 이상을 바다에서 살았어요.
사셨네, 진짜. 이야, 이게 우리가 오늘 판매를 하지만은 이 백령도에서 잡은 비단 가리비를 우리 식탁에서 먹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아, 어렵죠, 어렵죠.
야, 근데 오늘 이 기회를 우리가 랜선 장터에서 마련한 거잖아.
아, 이거 뭐, 이것까지 파는 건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요, 이거는 백령도까지 이왕 오셨으니까는 한번 드셔보시라고.
네. 예. 아, 맛보라고.
예.
예, 맛보라고.
감사합니다.
몇 개 안 되는데 드셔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 아유, 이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거 오늘 맛을 보고서 가리비를 열심히 팔면 되지.
저희가 그러면 요거 감사히 너무 잘 먹고 비단가리비 많이 팔아서 장모님하고 사위님한테 웃음꽃이 활짝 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